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이천이십이 년 유청소년 클럽리그 십이 세 이하 화곡초와 학동초의 경기 중계를 시작하겠습니다. 라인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선발 투수 김보민, 음, 네, 포수 박시윤, 일루수 김범진, 이루수 한현우, 삼루수 김범준, 네, 유격수 문정우, 좌익수 임리안, 중견수 김한결, 그다음 마지막으로 우익수 이지훈 선수. 자, 이렇게 아홉 명의 화곡초 선수들 모두 정비를 하고 있고요. 화곡초가 후공으로, 자, 플레이볼 선언이 됐고, 학동초 일 번 타자 피처 최재희, 네, 초구는 볼. 자, 사 구째 쳤고요. 자, 삼 루 잡아서 일 루에 일 루 아웃입니다. 아, 훌륭합니다. 우리 김범준 선수의 훌륭한 수비로. 자, 사 구. 어, 완급절되는 좋은 공에 배트가 돌아갑니다. 투아웃. 뭐 호명이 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떨어지는 공에 배트 참아냅니다. 원볼 투스트라이크. 사인을 주고받는 김보민, 박시윤 배터리. 자, 몸쪽 강한 공. 아, 훌륭합니다. 김보민. 네, 학동초 선발 투수의 투구를 보면서 준비를 하고 있는 문정 선수입니다. 지금 오 학년들의, 네, 오 학년 이하 선수들의 실력을 네, 가다듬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초구는 볼. 자, 저기 문정우 쳤습니다. 자, 이 루수 잡아서 일 루에, 아, 아쉽습니다. 자, 이 번 타자 김범진.
쳤습니다. 어, 큽니다. 자, 아주 훌륭한 공을 쳤습니다. 자, 김범진 선수 이 루타. 어, 여름바, 여름이 지나고 나서 박시훈 선수가 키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자, 큽니다. 자, 훌륭합니다. 자, 이제 선수들. 자, 박시훈 선수는 안전하게 일 루까지만. 자, 사 번 타자 김보민. 자, 공 빠졌고요. 그 사이에 박시훈 선수는 여유있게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몸에 맞았군요. 아, 자, 우리 선수들이 또 정말 여름 지나면서 키가 많이 큰 것 같습니다. 네. 자, 박시훈 선수가 도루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헛스윙. 그 사이에 주자는 한 베이스씩 더 앞으로 갑니다. 눈빛이 아주 매섭습니다. 아, 몸쪽. 아쉽습니다. 자, 자, 그렇죠. 낫아웃이죠. 자, 홈에서, 홈에서 세이프. 아, 좋습니다. 자, 뒤로 흐르는 공. 자, 주자 뜁니다. 세이프! 세이프 판정. 아, 훌륭합니다. 자, 타석의 한현우. 풀카운트. 자, 왜 이닝이 종료되는지. 아, 아웃이 아니고. 네. 어, 자, 쳤습니다. 투수 잡아서 일 루에 아웃. 자, 원아웃. 자, 공 빠지면서 볼넷으로 공을 조금 어렵게 가져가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생각대로 제구가 안 되면서, 자, 송구할 준비를 하고 공을 받았는데, 자, 지금 송구할 준비를 또 하고 있죠. 자, 좋습니다. 아, 김보미 선수 해결했습니다. 자, 투아웃. 이사주자 일 루. 자, 이번엔 일 루. 자, 이번엔 일 루에 공을 뿌려봤습니다. 박시훈 선수. 하지만 세이프. 자, 뜁니다. 스윙. 자, 열심히 도루를 해봤는데요. 네. 그 전에 스윙 삼진으로. 학동초도 지금 투수가 변경된 것 같습니다. 네, 아까도 좌투였는데 이번에도 좌투입니다. 김한결 선수. 선수. 두볼 투 스트라이크. 아, 바깥쪽. 자, 타석의 이지훈.
자, 뛰어야죠. 낫아웃입니다. 낫아웃, 낫아웃. 자, 아웃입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타석의 임리안. 자, 쳤습니다. 자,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공. 자, 충분히. 자, 좋습니다. 임리안 선수. 아, 타석의 문정우. 쳤습니다. 자, 제대로 포가 되지 않았고, 외야로 크게 뜬 공은 자, 임리안 선수를 홈까지 들어가게 하는데 충분합니다. 문정우. 자, 문정우 선수의 도루 성공. 타석의 김범진. 원볼입니다. 쳤습니다. 아, 이번에도 큽니다. 자, 김범진 선수의 이 루타. 아, 쳤습니다. 자, 이 루. 자, 박시훈 선수. 아, 좋습니다. 자, 주자를 또 한 명 불러드리는 박시훈 선수. 그리고 지금 대주자가 김민재 선수, 사 학년 김민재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갔습니다. 김보미 쳤습니다. 큰데요. 자, 각이 좀 크면서, 아, 잡아냈습니다. 아웃. 김범준 선수로 네, 빠르게 교체가 됐습니다. 네, 점수차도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네. 자, 이제 바뀐 투수 김범준 선수. 아, 초구부터 스트라이크로 아주 시작이 좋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큰데요. 아, 잡아냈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역시 믿고 보는 중견수 김한결. 자, 파울입니다. 파울. 아, 자, 높은 코스 배트 돌아가면서 더 다시 일 번 타자 최재희.
자, 몸에 맞는 볼입니다. 한 명씩 총 두 명 보고 계십니다. 자, 견제. 아, 공이 빠졌습니다. 도루 저지를 굉장히 잘하는 화곡초인데, 네, 오늘 조금 방금은 합이 잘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자, 삼루수 앞 땅볼, 네, 선행주자가 런다운에 걸리면서 아웃. 두 번째 투수로 오늘 활약하고 있는 김범준 선수. 자, 높은 공에 배트 돌아갑니다. 육 번 타자 한현우, 하반기 i-League 첫 번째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자, 쳤습니다. 아, 중견수, 중견수 플라이. 자, 이제 타석에 김한결 보여줬죠. 네. 쳤습니다. 자, 유격수 잡아서 일 루에 세이프! 아, 김한결 훌륭합니다. 자, 볼 뜁니다. 김한결 선수 이 루까지 안착합니다. 자, 떨어지는 공. 자, 뒤로 공 흐르면서, 자, 김한결 선수 그때를 놓치지 않고 삼 루까지 뛰어갑니다. 자, 주자를 충분히 불러드릴 수 있습니다. 타석의 이지훈 쳤습니다. 자, 아, 좋아요. 공이 또 뒤로 흐릅니다. 자, 이지훈 선수 그 사이에 계속 뜁니다. 자, 삼 루까지. 자, 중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네, 이지훈 선수는 삼 루까지 아주 훌륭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자, 높은 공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이번엔 조금 높은 코스였는데, 네, 스트라이크 존에 걸친 것 같습니다. 다른 학교들 이제 경기를 제가 얼핏 보니까, 자, 스윙! 아, 스윙 삼진. 김한결 선수였습니다. 네. 쳤습니다. 자, 삼 루 직접 잡아서 일 루에 아웃! 아, 훌륭합니다. 김범진 선수 계속, 아, 훌륭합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풀 카운트. 자, 좋습니다. 아. 자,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방금 장면은 두 번째 투수 서지한 선수, 타석의 문정우 선수부터 시작합니다. 잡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쳤습니다. 크게 휘둘러 봤는데요. 아, 아, 잘 잡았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아쉽게도. 자, 김범진 선수. 자, 다시 한번 안타. 아, 김범진 선수 오늘 방망이가 불 뿜습니다. 아, 김범진 욕심을 부려서 한번 배트를 휘둘러 본 것 같습니다. 자, 공이 뒤로 빠지면서 김범진 선수는 이 루까지. 자, 아마 여기서 크게 한번, 자, 공이 많이 빠지면서 박신 선수가 장타를 보여줄 기회가 없었습니다. 자, 타석의 김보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자, 자, 우익수 뒤로 흐르는 공. 자, 주자들 뜁니다. 김보민 선수는 이 루까지, 그리고 선행주자 두 명 들어가고 김보민 선수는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김보민, 아, 훌륭합니다. 네. <laughs> 타석의 김범준 쳤습니다. 어우, 큽니다. 자, 김범준 선수는 이 루까지 쳤습니다. 자, 우익수 뒤쪽으로 흐르는 공. 자, 한현 선수는 이, 삼 루, 삼 루까지 김범준 선수 홈을 밟았고, 한현 선수 홈까지. 자, 홈, 어, 아, 욕심내서 홈까지 뛰어봤는데요. 네, 홈에서 아웃이 됐습니다. 아쉽습니다. 이제 타석에는 김한결. 자, 좋습니다. 잘 쳤고요. 자, 우익수 잡았고, 자, 우익수 앞까지 내야. 자, 쳤습니다. 이지훈, 와, 중견수 슈퍼캐치입니다. 슈퍼캐치. 투수가 또 바뀐 것 같죠. 네. 김범진 선수로 바뀌었습니다. 네 번째 투수. 오늘 아주 방망이에 불이 나고 있습니다. 김범진 선수. 오늘 투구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 회 초. 어우, 좋습니다. 이야, 투수 김범진 쳤습니다. 자, 학동초 잘 만들어냈고, 일 사 주자, 아, 죄송합니다. 일 사가 아닙니다. 자, 자, 더블 플레이. 아, 훌륭합니다. 자, 화곡초 더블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아, 투아웃. 이사 주자 없습니다. 자, 아, 훌륭합니다. 루킹 삼진. 자, 김범진. 자, 오 회 말 화곡초 공격. 자, 초구는 볼. 자, 볼넷. 자, 때문에. 자, 공 뒤로 빠졌고, 자, 임련 선수. 자, 늦었지만 빨리 뛰어야죠, 뛰어야죠. 자, 아, 조금 망설였던 것 같습니다. 네, 뛸지 말지 조금 망설였던 것 같은데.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문정우. 자, 중견수 앞 안타. 자, 이제 주자 일, 삼 루. 사 학년 박준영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무사 주자 일, 삼 루. 자, 볼. 주자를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투수. 자, 이번에도 볼입니다. 자, 공 빠졌고, 문정우 선수는 이 루까지. 자, 자, 떨어지는 공에 배트 들어갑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공이 뒤로 빠지면서 삼 루 주자 홈까지. 도사 주자 삼 루. 자, 떨어지는 공 참아내면서 네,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자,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네. 또 이차민 선수가 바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쳤습니다. 어, 큽니다. 자, 주자들 뛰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뛰어야죠. 자, 자, 아, 를 미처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네, 홈에서 아웃이 됐습니다. 자, 쳤습니다. 선행주자를 불러드리는 이차민 선수의 멋진 안타. 자, 이제 타석의 김민재 선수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자, 우익수 앞에, 자, 어, 아니, 아, 발이 살짝 떨어졌다고 판정된 것 같습니다. 아, 영일초 선수들이 다음 경기 참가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쳤습니다. 한현우. 아, 좋습니다. 자, 김민재 선수 뛰어야죠. 어, 잘 뛰고 있습니다. 자, 황현우 선수 이 루까지. 아, 훌륭합니다. 초구는 커트를 잘했고요. 원 스트라이크. 네, 잘 골라냈습니다. 자, 김민재 선수 빠르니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 조금 망설였어요. 네, 바뀐 투수 이지훈 선수. 오, 좋습니다. 자, 스윙. 자, 화곡초 외야수, 내야수 모두 다 발을 풀어보고 있고요. 자, 볼넷으로 주자가 출루합니다. 자, 쳤습니다. 기술적으로 쳤고, 자, 쳤습니다. 자, 우익수 잡아서, 그렇죠. 일 루에 아웃! 아, 잘했습니다. 자, 박준영 선수, 이창현 선수 잘했어요. 나 그리고 이창현 선수는 바로 삼 루로 견제 모션 취해봤고, 진행 주자는 한 베이스씩 앞으로 가면서, 네, 주자는 이, 삼 루. 아우, 몸에 맞는 공. 아이. 자, 떨어지는 공. 변화구를 또 나이스 블로킹으로 막아주는 박시훈 선수. 자, 아, 잘 막았습니다. 자, 이거는 승패를 떠나서 경기 내용에서, 자, 잡아서 일 루에 아웃! 경기 종료. 자, 이지훈 선수가 결국은 본인이 잘 해냈습니다. 스코어 십사 대 영. 네, 만루 상황을 잘 극복한 이지훈 선수. 무실점으로 오늘 학동초와의 경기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